야, 요거 아침 햇살 받아가지고 너무 예쁜데요, 아주. 네. 야, 색상 너무 예쁘죠? 아침 햇살 받은 꽃들이나 식물들은 너무나 예쁘네요. 예, 보니까 꽃들은 아침 햇살이 사람으로 말하면 화장이네요. 화장. 화장. 예. 화장을 한 채송화 밭인가 보죠? 채송화? 네. 햇살 받으니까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다. 네, 아침 햇살. 네, 아침 햇살 받은, 네, 꽃나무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십사 년도 이백팔십이 일째입니다.